개그우먼 이영자 씨가 부친상을 당했습니다. 이영자 씨의 아버지는 지난 일요일 밤 노환으로 세상을 떠났는데요. KBS 이티비 안녕하세요 녹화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부고를 접한 이영자 씨, 임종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빈소로 가는 내내 오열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에 방송된 프로그램에서 부모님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던 이영자 씨.
저도 나이가 있고 부모님도 나이가 있으니까 내년에도 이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게 막 이게 마지막이면 어떡하지 뭐 이런 게 미안해요. 왜냐면 너무 슬퍼서.
그녀는 현재 방송 일정을 조정해서 빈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연예계 절친으로 알려진 홍진경 씨가 일부 스케줄을 대신 소화했는데요. 동료 연예인들이 빈소를 찾아 고인에게 애도를 표했습니다. 발인은 오늘 오전 중 진행될 예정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트로트계 황태자 박현빈 씨가 돌아오네요. 지난 사월 교통사고 이후 삼 개월여 만인데요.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고 어, 매일매일 지금 재활 훈련이랑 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걱정해 주셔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직 건강이 다 회복된 건 아닌데요. 걱정할 팬들을 위해서 이번 싱글 앨범을 발매하기로 결심했다는 박현빈 씨. 연예수첩에서 최초로 신곡을 공개할게요. 셋, 넷.
넌 너무 예뻐, 누가 봐도 예뻐, 하염없이 예뻐, 사정없이 예뻐.
네, 아쉽게도 당장은 무대 위에서 활동하는 박현빈 씨의 모습을 볼 수는 없다고 하는데요.
다시 건강을 찾아서 더욱더 밝은 모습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박현빈 씨의 새 앨범 이번 주 목요일 발표될 예정입니다. 성폭행 혐의로 고소당한 이진욱 씨에게 출국 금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이진욱 씨의 소속사는 보도자료를 배포해서 출국 금지는 빠른 수사를 위한 조치일 뿐 고소 내용의 신빙성이나 진실성과는 상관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경찰에 제출한 이 씨의 지인과 고소 여성의 메신저 대화 내용도 공개했는데요. 이진욱 씨 측은 고소 내용이 사실이라면 성폭행을 당하고 몇 시간 뒤 이처럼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는 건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고소 여성 측은 병원에서 받은 상해 진단서를 추가 증거 자료로 제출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서울 수서경찰서는 확보된 자료를 조사한 다음 두 사람의 재소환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자, 칠월의 뜨거운 여름날, 올해도 더위를 한 번에 날려줄 공포 영화들이 찾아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의 여름을 책임졌던 한국 공포 영화 명장면 소개하겠습니다.
이상하네.
처음으로 소개할 영화는 이천이 년에 개봉한 영화 폰인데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러지 말고 다시 그림 그리는 건 어때?
네, 하지원, 김유미 씨를 제치고 명장면을 남긴 배우가 있었는데요.
릴리,
다름 아닌 아역 배우 은서우 양입니다.
우리 영주 착하지?
잘 보세요. 너 왜 이러니? 공일일 구구구팔 육육사사라는 번호로 걸려온 전화를 받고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하는 호정의 딸 은주인데요.
먹어! 말해보라고!
어, 어 예. 여섯 살 꼬마의 연기라고는 믿을 수 없는 눈빛과 연기를 보여준 은서우 양. 자, 그녀는 화면에 등장할 때마다 폰의 섬뜩한 명장면 탄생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여고괴담 빼놓을 수 없죠. 여고괴담 오 편까지 개봉했는데요. 그 가운데 일 편이 가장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기억나시죠?
기억나죠?
진주가 여기 있어. 걘 틀림없이 죽었지. 근데 여기 있어.
한을 품고 죽은 여학생 진주, 십 년 동안 학교도 졸업 안 하고 너 거기서 뭐하니? 자, 무엇보다 이 장면, 우리 공포영화에서 손에 꼽히는 명장면이죠. 자, 아직까지 이 패러디가 되고 있을 정도로 명장면으로 남았습니다. 어우, 깜짝이야.
어, 무섭네요.
저희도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그냥 감독님이 자, 그냥 무표정하게 저 멀리 한번 있어봐. 음. 조금만 더 앞으로 와서 있어봐. 음. 이렇게 해서 찍은데 이제 편집하니까 그게 딱딱딱 나온 거잖아요. 근데 저희도 찍을 때는 그 장면이 그렇게 나올 줄 몰랐어요.
네, 배우들도 예상하지 못했던 이 장면, 감독은 어떻게 촬영을 하게 된 걸까요?
시나리오상에서는 짧은 문장으로 표현되어 있던 건데 사이즈를 다르게 해서 어, 점프 컷이라는 기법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 그거를 이제 편집 과정에서 리듬감을 살려 되게 효과적으로 받아들여진 것 같아요.
다음 영화, 이천삼 년 개봉한 장화홍련입니다.
이게 얼마만이니?
인적이 드문 시골 목재 가옥안, 새엄마 은주와 자매를 둘러싼 이야기, 장화홍련년년.
세연이 그동안 많이 변했네.
그 여자가 뭐라 그러면 나한테 말해. 전에처럼 그러지 말고. 알았지?
네, 새엄마로부터 동생을 지키려는 언니 수미.
음.
하지만 수미에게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듯한데요. 자, 급기야 자신에게 새까만 귀신이 다가오는 악몽까지 꾸게 됩니다. 귀신이에요.
귀신이 수미를 마치 거인처럼 압도하는 장면은 수미의 내면이 얼마나 황폐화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수미와 수연의 못다한 이야기가 담겨서 무서우면서도 서글프기까지 한 수미의 악몽 장면.
자, 임수정, 문근영 씨의 실감나는 연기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뇌리에 남은 작품입니다. 여고생의 시선을 사로잡는 분홍신 한 켤레, 신발을 주었죠. 그리고 신발을 신었는데요. 분홍색 구두를 탐하는 사람들의 욕망으로부터 시작되는 영화 분홍신. 자, 이 장면 수많은 공포 영화 중 강렬한 첫 장면으로는 손에 꼽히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어머나! 발성 좋고요. 하지만 영화에서 이 뛰어난 연기를 보여줬던 김혜수 씨, 영화 개봉 십이 년 만에 비밀을 털어놨습니다. 뭘까요?
공포 영화는 물론 출연도 하긴 했지만 못 봐요. <laughs> 제 영화도 공포 영화는 언제가 무서운지 아니까 그때는 귀 막고 눈 감고 방향 돌리고.
아, 그러셨군요. 아무튼 김혜수 씨 무서움 극복하시고 분홍신을 잇는 또 다른 공포 영화로 관객들을 찾아오길 기대할게요. 자, 때로는 오싹하고 때로는 시원한 한국 공포 영화 명장면. 오늘 한국 공포 영화 한 편으로 무더위 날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강승화의 연예수첩이었습니다.